손오공이 지금 삼백십팔만 경험치가 남았는데 한 여섯 판, 일곱 판이면 레벨업이 가능합니다. 네, 경험치 오십 퍼센트 올려주는 아이템 쓰고요. 요놈
さあ、トレーニングを始めましょうか。
여기서 스페셜 트레이닝 들어가서 보뉴, 백 레벨 보뉴, 백 레벨 보뉴를
私の計算では すぐに勝負がつくはずよ。
이런 식으로 잡아주면
や、やるわね。
경험치가 사십삼만. 요거, 요거 누구야?
さあ、ちょっと試させてもらおうか。
요렇게 하면 한 판입니다. 선물에서 각성수 상, 요게 보뉴 보상이죠. 요걸 제가 백삼십 레벨부터 시작해가지고 육백이십육 판. 자, 첫 번째, 한 판당 십오에 사십삼만 경험치 준다는 거. 두 번째, 체력 관리가 필요 없어요. 끝나면 원래 체력으로 돌려주기 때문에 체력관리, 기관리가 필요 없다. 세 번째, 요리 시간이 줄어들지 않는다. 네 번째, 보상으로 각성수를 준다. 그러면 엠블럼 레벨업 하는 것도 쉽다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. 요거 할 때 좀 주의사항이 있어요. 주의할 점은 제 지금 파티 요렇게 손오공, 베지터, 손오반이 돼 있으면 트레이닝의 파티 편성도 손오공, 베지터, 손오반을 해줘야 오류가 안 납니다.
ましょうか。
이게 밑에 서포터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여기 손오공이 안 돼 있고 베지터가 돼 있으면 뭔가 충돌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튕깁니다. 보뉴를 통해서 이백오십 찍는 거 해봤고요. 다음에는
さて、どうすっかな。
흉적들 언제까지 나오는지 한번 잡아보는 걸로 하죠.